안녕하세요. 노래인 다육사랑 이복숙입니다. 아, 오늘 저의 그 미니 칼라 염좌가 너무 커가지고 어, 화분이 너무 적어졌어요. 그래서 제가 아, 집에 있던 화분, 어, 화분에다가 그 칼라 미니 염좌를 분갈이 할 거예요. 근데 어, 워낙 커서 흙이랑 다 털었습니다. 어, 화분에서 빼는데도 아주 힘이 많이 들었어요. 어, 아이가 큰데다가 뿌리가 꽉 차가지고 아이고 용 빠지질 않아서 아주 애 많이 먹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여기 화분에다가 아, 밑에 어, 펄라이트, 어, 화분이 무거우니까 도자기 화분이라 또 무게가 있잖아요. 그래서 펄라이트랑 어, 이렇게 좀 섞어 놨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흙도 다 배합을 해 놨습니다. 어, 그 궁뎅이 분변토, 어, 궁뎅이 분변토 저 승준의 다육에서 한 자루 얻어왔습니다. 그래서 어, 지렁이 분변토도 넣고 또 어, 분갈이 어, 상토흙 오늘 사왔습니다. 그래서 사와서 그 상토흙이랑 또 커피 찌꺼기 말린 거랑 또 그 지렁이 분변토 <laughs> 그에도 들어가고 아, 여러 가지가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제가 버무려 놨습니다. 아, 요 아이 호비 땅인 아, 이천의 승준의 다육에서 어, 가져온 아이예요. 아, 요 아이는 사일날, 십일월 사일날 아, 우리 다사랑 모임에서 승준의 다육농원에 다녀왔잖아요. 어, 거기서 어, 몇 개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어, 요 어, 다이소 토분이에요. 다이소 토분에다가 어, 몬스테라, <laughs> 이쪽에는 몬스테라 잎을 그렸습니다. 이렇게 그리고 또 한쪽에는 이렇게 어, 그림을 그려서 어, 이렇게 칠했습니다. 아크릴감으로 이렇게 칠해서 여기다가 <laughs> 분갈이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또 깜빡 잊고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 어, 버무려 놓은 요 흙을 넣고 어, 분갈이 할 겁니다. 조금 더 넣고 이렇게 커요. 엄청 커요. 근데 이 아이가 한 몸이에요. 이거 한 몸인데 <laughs> 이렇게 많이 커졌습니다. 얘가 이 년, 거의 삼 년 정도 됩니다. 저희 집에 온 지. 내년 봄이면 삼 년인 것 같아요. 내년 삼월인가 그쯤 되면 삼 년, 만 삼 년이에요. 이렇게 흙 해주고 커가지고 중심이 똑바로 음. 이제 거진 다 됐습니다. 쓰러지는 것 같네. 흙을 조금 더 넣어줘야 될 것 같네요. 아이고, <laughs> 조그만 자구가 떨어졌네요. 이 화분이 도자기 화분에다가, 어, 좀 화분이 좀 크기 때문에 화분 무게가 엄청 나가요. 그래서, 어, 폴라이트를 더 많이 넣습니다. 마사토는 조금만 넣고, 마사토를 좀 많이 넣어야지 얘네들 중심, 중심 잡는 데 도움이 되는데, 마사토를 조금 넣으면, 어, 중심을 잘 못 잡아요. 어, 잡아주는 힘이 좀 덜 하더라고요.
어, 여기에 이제, 어, 마사토만 얹어주면 됩니다. 이제 여기에 마사만 올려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요 하나에는, 어, 완성이 됐습니다. 아, 하면서 잎장도 많이 떨어지고 부러지고 떨어지고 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음, 아까워라. 그리고 다음 아이 또, 어, 할 겁니다. 어, 시간이 많이 걸려서 제가 흙이랑 다 넣었습니다. 근데 이 아이는, 어, 저 아이보단 두 번째 큰 아이예요. 이 아이도 되게 큰데, 어머, 이파리가 막 부러지고, 어이구, 흙을 다 넣어야 되겠네요. 이 아이도 엄청 큰 아이예요. 근데, 어, 안으로 들여놓은 지 며칠 돼가지고, 어, 물이 그새 많이 빠졌네요. 들여놓을 때 엄청 색깔이 예뻤거든요. 근데 집안에서 햇볕을 <laughs> 들여놓고 못 보니까 이 아이도 한 몸이에요. 햇볕을 많이 봐야 색깔도 아주 빨갛게 이쁜데, 어, 안으로 들이고는 햇볕을 한 번도 못 봤습니다. 삼 일날 새벽 한 시쯤에 들여놨거든요. 그때 들여놓고는 한 번도 햇볕 구경을 못했어요. 아, 이렇게 분갈이 해도 얘네들 놔둘 자리가 마땅치가 않아서 걱정이네요. <laughs> 좀 한쪽으로 밀렸나? 여기도 거의 다 됐습니다. <laughs> 다 됐습니다. 이 아이도 마사토만 올려주면 다 됐습니다. 오늘은 요렇게까지만, 여기까지만 보여드릴 거예요. 요거 마사토 올려주겠습니다. 이제 마사토만 올려주면 끝입니다. 아, 이파리가 다 부러지고 <laughs> 이파리가 많이 상했습니다.
아, 이제는, 어, 분갈이는 다 끝났고요. 어, 이렇게 이제 수형을, 어, 잡게 하려고, 멋진 수형으로 <laughs> 만들려고 이렇게 지대에서, 어, 끈으로 묶어서, 어, 고정시켜 놓으려고요. 그래야지 멋진 수형을 갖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 보름에서 이십 일, 길게는 한 달 정도 이렇게 해놓으면, 어, 이렇게, 어, 수형이 예쁘게 <laughs> 어, 잡힙니다. 예쁘죠? 그리고 이 아이는, 어, 두 번째로 큰 아이. 아, 이 아이도 이렇게, 어, 옆으로 널브러져서 제가 멋진 수형을 <laughs> 만들려고 이렇게 지지대 해놓고 끈으로 묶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세 번째로 큰 아이. 이 아이도 <laughs> 이렇게 낙고지 꽂고, 어, 수형 예쁘게 잡으라고 이렇게 묶어놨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, 어, 걸이대에 나갈 데가 없어서, 어, 노숙을 못했어요. 그냥 안에서 있었거든요. 그 앵글에 맨 위에 햇볕이 잘 드는데도 놔뒀는데도 이렇게 초록초록해요. 얘는. 저 바깥에서 직광을 받은 애들은 아주 예쁘고 뭐, 어, 멋진 색깔을 갖고 옷을 입었는데, 이렇게 안에 있는 애들은 이렇게 초록초록하답니다. 아, 이 아이는, 어, 봄에 데려왔어요. 또 이월달인가 삼월, 삼월달, 삼월달인가 그때 데려왔는데, 어, 이렇게 많이 커졌습니다. 이 아이는, 어, 두 포트를 한 대 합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는 어, 어, 데려온 아이인데 어, 물이 너무 어, 굶겨가지고 이 아이가 막 늘어졌었어요. 그래서 제가 <laughs> 꼬지, 이거 난꼬지로 기부스를 다 해놨었습니다. 그리고 한 두 달 정도 그렇게 키, 어, 키웠거든요. 그랬더니 어, 아주 싱싱해지고 어, 키도 엄청 크고 그래서 키가 너무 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, 커트를, 커팅을 했습니다. 아, 지난 삼십 일 날 저희 어, 신호 동수들 모임 때 어, 우리 형님한테 커팅을 해서 어, 형님 갖다 심으시라고 이렇게 다 커팅을 해서 어, 예쁜 수형으로 만들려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 아이도 안에 있어 갖고 <laughs> 물이 하나도 안 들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잘 자란 아주 조그만 그 미니 염좌도 있는데 걔네들은 <laughs> 안 보여드리고 요 큰 아이들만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